일 차 부등식 ax 더하기 삼이 마이너스 칠보다 크다의 해가 x가 이보다 작다일 때 상수 a의 값은? 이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먼저 일 차 부등식의 해를 찾아보면 x가 들어간 항만 좌변에 남겨두고 삼은 이항해주면 우리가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라고 해줄 수 있고, 이제 양변을 a로 나누어 줄 건데 우리가 a의 부호를 알지 못합니다. 따라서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양수인 경우와 a가 음수인 경우로요. A가 양수일 때는 우리가 양변을 양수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x가 a분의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라고 부등호를 그대로 해주면 되고, a가 음수일 때는 우리가 양변을 음수로 나누어 주는 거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a분의 마이너스 십보다 작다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해와 비교를 해봤을 때 문제에서 주어진 해가 지금 x가 이보다 작다이기 때문에 둘 중에 네, x가 a분의 마이너스 십보다 작다가 이, 방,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숫자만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부등호의 방향까지 비교하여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고요. 그럼 a분의 마이너스 십이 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은 이의 이, 그럼 a는 마이너스 오구나 라고 a의 값을 찾아줄 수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찾은 이 a의 값은 a가 영보다 작은 것도 만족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